안녕하세요. 여기 핑크 스튜디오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 저는 모델 한으뜸입니다. 모델들이 참 다양한 분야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죠. 저는 그 중에서도 뷰티 쪽을 정말 많이 해서 전문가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뷰티 팁을 정말 많이 알고 있어요. 궁금하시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 소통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그럼 이제부터 앙큼, 상큼, 으뜸이야 함께 <laughs> 따라해보세요. 앙큼, 상큼, 으뜸이야 함께 여러분도 저도 뷰티 유튜버가 되어볼까요? 그 어렵다는 뷰티 유튜버 한번 되어봅시다! 자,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메이크업은 바로 우리들의 빅 고민이죠. 칙칙한 피부를 해결해줄 생기 메이크업이에요. 이 사진은 송지효 언니가 찍은 슬리핑 에센스라는 화보인데요. 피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밀착되면서 투명하게 보이는 투명한 피부 메이크업이 포인트인데요. 쌩얼주의. 제가 오늘 할 생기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단계로 슬리핑 에센스를 발라줄 건데요. 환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준다는 그 화보 속의 에센스죠? 사실 이걸 제가 어제 바르고 잤어야 되는데 슬리핑 에센스니까요. <laughs> 근데 저처럼 깜빡하시거나 아침에 급하게 컨디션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아침에 세안 후 기초 첫 단계에서 바르시고 살짝 닦아내시면 컨디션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답니다. 이게 젤 제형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캡슐이 있어요. 음, 내가 좋아하는 기능성이 보이는 캡슐. <laughs> 이거를 젤과 잘 섞이게 잘 섞어주면서 마사지합니다. 오 분 정도만 마사지하고 토너로 닦아낼게요. 오늘 할 메이크업이 청량하고 투명한 피부 표현이잖아요. 촉촉하고 바르는 즉시 tone up 시켜주는 톤업 크림을 발라볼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아이를 메이크업 베이스 대신 발라요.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요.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저는 밀착력 좋은 컨실러를 이용해서 먼저 세세한 잡티를 보정해 줄 거예요. 가릴 잡티 부분에 톡톡 터치해 줄게요. 너무 많은데요? <laughs> 다 발라야 되는데? 이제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요. 짠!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쿠션이에요. 그리고 이건 프라이머 선인데요. 오늘은 저는 이 두 제품을 믹스해서 사용할 거예요. 간편하고 커버력 좋은 쿠션이지만 어쩔 수 없는 단점이 있잖아요. 번들거림, 지속력, 끈적임. 이 단점을 보완해줄 게 바로 이 프라이머 선인데요. 프라이머 선이 피지 흡착 기능이 있어서 쿠션의 단점을 보완해준다는 사실. 헉, 완전 짱이죠.
이제 파우더를 바를 건데요. 유분기가 올라오는 T존 부위와 눈 주변을 포함해서 얼굴 전체를 보송보송하게 터치해줄게요. 이거 아까 제가 발랐던 화이트 웨딩 드림 크림인데요. 저는 오늘 이걸로 하이라이터 효과를 줄 거예요. 이 아이를 T존과 C존에 톡톡톡 도포 후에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이게 메이크업 베이스로 쓸 정도로 밀착력이 좋아서 지금 이 위에 덧발라도 밀리거나 벗겨지지 않아요. 그래서 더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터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와우. 보인다 보여. 속은 촉촉하게 수분으로 채워주고 겉은 보송보송하게 마무리해주는 이런 피부. 헉, 아까 송지효 언니랑 좀 비슷해졌나요? 제가 보기엔 좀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앞으로 색조를 조금 더해서 완성시켜보겠습니다. 이제 아이브로우를 그려줄 건데요. 뿅! 브로우는 그냥 눈썹 모양만 정리해서 깔끔하게 그려줄게요. 이제 아이섀도우를 발라줄 건데요. 오늘은 피부 중점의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색조는 조금만 들어갈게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저는 속눈썹 사이사이를 붓펜 타입으로 메꿔줄게요. 어, 떨려. 어머. 얜 좀 과한데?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면봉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클리닉제로. 헉, 너무 잘 지워져. 위에다 다시 안 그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잘 됐어. 만족! 마스카라를 발라줄 건데요. 그 전에 뷰러로 속눈썹을 바짝 올려줘야겠죠? 이 제품은 이렇게 빗처럼 brush comb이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속눈썹이 옆으로 누워서 놨을 경우에 이 제품이 좋더라고요. 이 빗 모양이 속눈썹을 딱 잡아줘서 옆으로 눌리거나 각지지 않게 도와줘요. 나 뷰러할 때 너무 못생겼는데? <laughs> 아우, 지금 거울 보다 깜짝 놀랐네. 그리고 바로 이 제품! 뷰티 유튜버 신님이 적극적으로 추천한 초보자도 사용하기 너무 편하다는 그 폭스테일 마스카라예요. 속눈썹 뿌리부터 위까지 한 번에 쓸어 올리듯이 빗어주세요. 이 제품은 그냥 쓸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스카라가 잘 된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의 지속력을 높이는 방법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속눈썹 고데기를 할 거예요. 근데 보통 면봉으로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는 뷰러에 뷰러 자체에 열을 가해서 뷰러로 고데기를 할 거예요. 이 고무 패킹에 불이 안 닿게 이렇게 벌려주시고 열을 가해주셔야 돼요. 적당한 열을 가한 뒤 한 번에 올려주세요. 뜨거워진 뷰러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면봉으로 하셔도 돼요.
충분히 열을 식혀주고 뷰러를 한 번 더 집어줄 거예요. 그러면 지속력이 정말 짱짱! 이제 마스카라에 열을 식히는 동안 시간이 조금 걸려요. 저희 그동안 립 메이크업을 할까요? 이게 드라마 또 오해영에서 예지원 언니가 발라서 이슈가 됐던 틴트래요. 너무 예쁘죠? 여기 에멀전 타입으로 입술 전체를 채워주고 가운데는 젤 타입으로 그라데이션 시켜줄 거예요. 자, 이제 마스카라가 완벽하게 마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마스카라가 말랐을 때 뷰러를 한 번 더 집어줘야 마스카라가 벗겨지지 않으니까 이제 집어볼게요. 자, 이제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바로 이게 투명한 생기 메이크업이에요. 어때요? 송지효 언니랑 좀 비슷한가요? 아, 처음으로 제가 혼자 메이크업을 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좀 못한 것 같긴 해요, 사실. 그래도 머리도 하고 옷도 갈아입으니까 조금은 비슷하지 않아요? 좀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다음 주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팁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 또 놀러 오셔야 돼요. 다음 주 핑크 스튜디오에서 봐요. 안녕! 또 놀러와. 뷰뜸이가 살짝 공개하는 셀카 꿀팁! 셀카를 이렇게 저렇게 찍어봐도 지효 언니 피부처럼 광채 피부인 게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걱정하지 마세요. 거울로 <laughs> 조명을 끌어모아서 얼굴에 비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셀카에 아주 환하게 반사판을 댄 것처럼 나올 수 있답니다.